사실상 이 라팔 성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.
아니 일단은 격추가 됐잖아요. 뭐 성능을 운운한다는 게 좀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. 아 전투기 세계에서는 일단 격추되면 그걸로 끝이지 뭐.
비오틴 1만, 비오틴 1만, 마이크 테스트, 비오틴 1만. 오늘 여러분께 너무나 좋은 제품을 소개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저희 슈퍼소닉 구독자 24만 8천여 명 중에 85%가 넘는 분이 바로 40대 이상의 시청자이신데요. 이분들 모두 아마도 저랑 같은 고민을 하실 것 같습니다. 바로 탈모. 저도 한 10년 전부터 이 탈모가 시작돼가지고 지금은 머리숱이 특히 여기 위에 상당히 빠져가지고 참 복구가 힘든 부분입니다. 그래서 탈모에 좋다는 검은콩, 다시마, 미역, 귀리, 시금치 이런 거 엄청 먹는데도 이 탈모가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검증됐다는 이 비오틴 1만을 먹고 있는데요. 일단은 머리숱이 좀 덜 빠지고 있어요. 이 비오틴이라는 성분은 피부, 모발, 손톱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특히나 이 탈모 예방에 아주 큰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비오틴 1만의 맥주 효모는 이 바나나의 53배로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고요. 비타민 B가 가장 많다는 토마토, 양파, 귀리보다 몇 천에서 10,000% 이상 충분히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모발에 좋은 핵심 영양소 6가지가 꽉 채워져 있는데 여기에는 이 검은콩 성분까지도 필수로 들어 있습니다. 저희 슈퍼소닉TV에서 지금부터 딱 7일간만 3개를 사시면 1개를 더하는 3 플러스 1, 8만원짜리가 52,600원에 3 플러스 1 행사를 하니까요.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딱 일주일간입니다. 일단 40대부터는 무조건 이거 먹어야 해요. 예, 저랑 같이 비오틴 1만으로 이 머리 좀 빠지지 말고 이 숱 좀 꽉꽉 한번 채워보실까요? 지난번에 인도 라팔 전투기가 중국의, 아니죠, 파키스탄의 중국제 전투기 J-10, 예, 이것에 PL-15한테 격추가 당했는데 이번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. 인도 라팔 전투기 사실상 정보전 실패 때문에 파키스탄에 격추됐다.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말 같지 않은 소리죠.
<laughs> 그래요. 그래서
그 얘기가 그 얘기지 뭐 어차피 적에 대해서 살피지를 않았다는 게 뭐 같은 얘기죠.
예.
말장난에 불과한 거죠.
그래서 이 인도 정보 당국은 이런 핑계를 댔습니다. 이 파키스탄군의 미사일 사거리를 과소평가했다가 기습을 허용했다.
이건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러니까 뭐 아니 라팔 전투기의 어떤 그 사전 그 경보하는 그 시스템도 그것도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죠.
네.
150km 이상인지 몰랐다? 좀 완전한 저기죠, 변명이죠.
아, 완전한 변명이다. 그 라팔 전투기가 격추당했을 때 사실상 이 라팔 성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문까지 좀 분분한 관측이 제기됐었는데.
아니 일단은 격추가 됐잖아요. 뭐 성능을 운운한다는 게 좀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아 전투기 세계에서는 일단 격추되면 그걸로 끝이지 뭐. 거기에 무슨 구구절 구차한 변명을 대서 그 전투기를 좀 어떻게 판매를 살려볼까 하고 그 흔적을 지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별 소용없습니다.
예. 네.
이미 끝난 얘기.
아, 소용없습니까? <laughs>
그렇다고 제가 뭐 중국산 전투기가 좋다 그 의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단 상황은 벌어져서 패했잖아요.
예, 예.
패했는데 뭐 거기다 대고 뭐 다시 뭐 부활을 시키려고 하는 것처럼 좀 구차하다는 얘기죠.
이게 그러면 다소사의 어떤 계략일까요?
아니 뭐 영향이 있었겠죠. 변명을 좀 뭐 자기들 나름대로 합리화시키려고 했을 수도 있고. 근데 어차피 근데 격출됐잖아요, 미사일에.
네.
그러면 그거를 이제 좀 만회를 해야 되는데 그 만회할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? 그럼 뭐 거꾸로 파키스탄 공군을 나오게 해서 또 격추를 뭐 환경을 조성해서 하겠다? 뭐 그런 얘기로 들리네.
그래서 이 로이터 통신에서는요, 이 라팔 전투기가 격추된 것은 완전한 성능 때문이 아니라 이 파키스탄군의 전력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던 이 인도 측의 정보전 실패 때문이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베트남전 항공전 때도 미국이 그 생각지 못한 그 좀 저급한 전투기에 여러 차례 격추되면서 비슷한 그 논리를 이제 그렇게 했었죠.
<laughs> 예. 네. 그래요?
예. 아니 뭐 같은 뭐 제가 볼 때 같은 얘기. 그러니까 이게 뭐 서방 측 전투기다, 뭐 공산권 전투기다 이걸 떠나서 말 그대로 격추됐는데 그다음 변명하면 뭐해?
네.
그러면 만회를 해야 되는데 그 만회할 기회를 만들어서 보여다오.
네. 네.
그래야만 좀 이게 세이브가 되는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패한 거예요.
당시 이 격추 사건 때문에 중국제 이 J-10C 전투기와 PL-15 공대공 미사일 굉장히 부각됐습니다. 뭐 중국에서는 이것 때문에 뭐 다큐멘터리 찍질 않나 특집 프로 편성을 해서 방송을 내보내고 대단했습니다.
근데 중국제 무기들 그 자국의 생산 배치를 하거나 좀 일부 수출을 하는 무기들을 어느 시점에서 좀 그 시기가 있는데 그게 시기가 지나면서 상당히 좀 이렇게 서구화된 게 있어요.
네.
그거를 우리가 계속 무시하고 있었는데 그 기점이 있습니다.
음.
2000년대 들어와서 그동안에 이제 여러 지역에서 여러 방면으로 입수한 자료, 정보, 기술을 합해서 지금의 중국산 무기는 좀 독특하다. 구공산권 무기도 아니고 그다음 서방 측 기술을 뭐 훔쳐와서 아니면 뭐 돈을 주고 사왔던 간에 또 그렇다고 해서 서방 측 무기도 아닌 딱 중간지대에 위치하는 이제 그런 무기로서 이번 그 J-10CE가 격추한 게 라팔을 격추한 게 이제 그런 의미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보면은 파키스탄군이 인도군보다 이 kill chain 시스템 이게 구축이 좀 잘 되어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?
글쎄, 그것도 뭐 좀 과장된 얘기고, 예.
아, 그래요? 아, 네.
의미 부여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근본적인 이제 그 중국제 전투기나 뭐 함정들도 여러 가지를 다시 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돼요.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이게 완전히 자국화되면서 뭐 러시아제 뭐 무기 체계가 있어요. 뭐 함정에 들어가는 거 그걸 지나면서 자국화 시키는 마치 우리 K방선의 무기들이 어느 시점에 이제 부상되는 것처럼 그 중국산 무기도 좀 발전을 많이 했다고 좀 봐야 돼요.
네.
그냥 너무 무시하면 이제 이런 일이 또 일어날 수 있는 거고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베트남전의 항공전 사례를 또 다시 한번 되새겨야 됩니다.
아, 예, 예. 베트남 항공전에서 어떤 예가 있었습니까? 이런 비슷한?
F4 팬텀이 뭐 완전히 미사일 캐리어 8발의 공대공 미사일 탑재해서 들어가면 다 격추할 걸 생각했는데 안 그랬죠.
네, 네. 어,
상당히 어려운 싸움을 했죠. 그래서 공중전 성과가 뭐 억지로 갖다 붙인 게 뭐 2대1로 겨우 이겼다. 2대1이면 상당히 뭐 그 간극이 되게 좁혀진 거고.
네,
그래서 이제 북베트남군이 미그 17 로우급하고 이제 아음속이죠. 고아음속 전투기하고 미그 11 마 2급짜리 이걸 다 잘 이렇게 배합을 해가지고 미 공군 해군 해병대 전투기를 상당히 뭐 상대를 많이 해서 많이 격추했던.
네,
그때부터 뭔가 이제 좀 이렇게 쇼킹이 있었죠. 뭐 6.25 전쟁 때 미그 15에 대한 쇼킹이 있었다면, 근데 그래도 그건 세이버 전투기가 많이 이제 제대로 싸워졌는데, 근데 이제 베트남 항공전에서는 좀 완전히 그냥 격차가 너무 줄어들어가지고, 그 당시만 해도 이제 러시아 소련산 전투기가 어떤 전술과 어떤 치고 빠지는 능력이 대단하다.
네.
그리고 지상 그 방공망이 어떤 그 GCI 뭐 이렇게 유도하는 통제하는 것도 상당히 발전돼 있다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게 제4차 중동전까지 이제 좀 이어질 뻔했는데, 그 4차 중동전에서는 이제 상대가 또 이스라엘군이기 때문에 그게 또 그렇게 발휘를 못했고, 대신 이제 지대공 미사일로 이제 다 많이 커버를 해가지고 이스라엘군의 어떤 그 피해가 상당히 많았었고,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스텔스기가 나오게 된, 개발하게 된 동기를 다 부여를 한 것처럼 이게 어쩔 수 없는 그 상대방 반대측의 무기체계도 좀 뭐 발전을 한 거를 인정을 뭐 할 거나 해야 되는데, 뭐 워낙 뭐 이게 중국산 하면은 뭐 다 싸구려로 이제 생각하는 게 아주 일반적이 돼 있고, 그거를 이제 이 무기체계를 계속 90년대 수준, 뭐 최소한 한 2000년대 초반까지의 생각 갖다 부여하면은 이 저급한 무기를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.
음, 음, 네. 그러니까 지금 인도 공군 같은 경우에는 이 파키스탄의 J-10C 거기서 PL-15 공대공 미사일 이 미사일의 사거리를 150km로 딱 규정을 해놓고 있었다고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PL-15가 발사한 그 거리를 따져보니까 200km였어요.
근데 거리도 뭐 거리지만은 또 다시 베트남전 얘기하겠습니다.
네. 예.
F-105 썬더치프 마 2급의 어떤 전술핵을 투발할 수 있는 대형의 전투 공격기, 폭격기를 할 수 있는 F-105가 폭탄을 주렁주렁 달고 그 북베트남 지역을 이제 폭격하러 들어갔다가 갑자기 미그 17 싸구려 전투기 달게 들어가가지고 순간 이 폭탄을 주렁주렁, 그러니까 지상에만 집중하다가 아 가서 폭탄을 매겨야지 그 집중하다가 격추된 사례가 이제 아주 쇼킹한 그 사건이었어요.
음. 네. 아, 네.
1960년대 중반에.
예.
그러니까 베트남 항공전의 초반기였는데 그래서 이제 그거를 격추되고 나중에 그걸 만회한다고 몸소 <clears throat> 유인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작전을 이제 펼쳐가지고 그래서 이 F-105 전투기, 전투 폭격기, 공격기에 장착된 그 발칸포로에서 미그 17을 몇 대 잡아요.
네. 어, 어.
뭐 팬텀도 그랬었고 결국에는 이제 그것처럼 라팔도 뭔가 일부러 파키스탄 공군을 나오게 유인을 해서 J-10C를 그렇게 해서 자기 미사일을 격추시켜야만 이게 자기들이 만회가 되는 거예요.
예. 어. 네. 체면 7회. 예, 예.
네, 그냥 실전 사례가. 근데 그러지 않고 자꾸 뒷얘기를 뭐 인도 영화 땅따라땅땅땅땅 그것처럼 아주 인도 그 습관들 있잖아요.
예.
인도 사람들.
네네.
그거 같은 모양새를 좀 보여주는 거예요. 아, 그게 아니고 내가 사실은 신경을 딴 데 쓰고 있었어. 뭐 이런 식의. 항공전이라는 게 뭐 신경을 딴 데 썼다 안 썼다 이게 이거 가지고 지금 변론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결과잖아요.
예, 그럼요.
결과.
예.
격추됐냐 안 됐냐. 그래서 아주 뭐 전통적인 그쪽 지역의 어떤 그런 좀 방심하는 어떤 미국보다 더 방심하는 이제 태도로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지 현재까지.
예, 예.
반성을 좀 해야 되는데.
예.
근데 그 뒤에는 이제 또 라팔 전투기 이제 만드는 프랑스가 또 있기도 하고 자꾸 이제 해명하고 변명하는 얘기가 자꾸 이제 줄줄이 나오는데 아 이미 일은 뭐 일어났는데 뭐 어쩌라고.
예, 다 쏟아요.
그 다음 항공전을 더 치밀하게 준비한다든지. 근데 그 역대 파키스탄 공군하고 인도 공군의 항공전을 보면 거의 이런 모습들이 많았어요.
네. 어.
65년도에도 그랬고 71년도에도 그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인도 공군의 전통이라고 해야 되나, 좀 방심하는 게.
예. 이러면서 영국의 왕립 합동군사연구소 RUSI의 이 공중전 전문가 저스틴 브롱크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이 인도군은 공격받을 것으로 예상하지 못했다. 그리고 PL-15는 분명히 장거리에서 확실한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인다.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.
뭐 영국 사람하고 인도하고는 또 옛날 그 종주국 자기들 지배했지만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소통하고 교류하는 게 있으니까 또 영국이 나서서 변론을 해준 거죠.
예. 아, <laughs> 그래요. 그러니까 라팔 전투기 읽고서 지금 어떻게든 영국 전문가, 어디 전문가, 로이터 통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복구를 시키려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?
뭐 이렇게 이제 뭐 핸드폰 연락하겠죠. 야 이거 좀 도와줘.
예, 이런 게 바로예요.
논리 <clears throat> 논리 좀 만들어줘.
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 이런 격이죠.
뭐 그러겠지.
예, 예, 예.
자기들끼리 친하니까. 그러면 이게 바로 이제 캄보디아 태국 사태 충돌한 거.
예.
그 얘기나 이 얘기나 뭐
딱히 뭐 별다른 게 없네요.
캄보디아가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거하고 비슷한 거죠. 이 맥락이. 그런 내용들이 신문 기사를 이렇게 온라인 기사를 읽어보면은 일단은 그 중요한 핵심 그 사건은 일어났고 그다음에 뒷말이 이제 많은 거잖아요.
네.
뭔가 자기들이 잠깐 찔리니까 쫄리니까 그런 어떤 인도 파키스탄 항공우주에 대한 후일담이라든지 태국하고 캄보디아가 이제 충돌한 거 있는데 태국 공군이 이제 KGGB를 이제 본격 사용했다는 거라든지, 네, 그렇게 해서 뭐 좀 성과를 거뒀다.
그렇죠.
그러니까 무기 체계가 이제 서로 좀 뭐 다른 것도 있지만은 하나는 공대지 사격을 한 거고 하나는 공대공 사격을 한 건데 결국에는 일단 승기를 잡은 거는 뭐 이쪽에서 먼저 쏴서 다 파괴시키거나 격추한 데가 있는 거예요.
음. 음. 이미.
그 다음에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 나오는 거는 사람들이 이렇게 눈여겨보지를 않아요. 이미 상황 다 끝났고 휴전으로 이제 끝났기 때문에.
그러니까요. 인도 측에서는 지금도 지금 라팔 전투기가 격추된 거는 오로지 이 정보전 실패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.
근데 그 옛날에도 다 정보전의 실패죠. 그렇게 따지면은 65년도, 71년도 정보전의 실패지.
아, 그렇죠. 음.
그다음에 기량도 실패했고, 기량이 이제 파키스탄 공군 조종사들이 앞서 있었고, 그다음에 사전에 전투기나 지원기들을 격추하는 데 있어서 71년도에도 그랬고, 그런 면에서 그다음에 2019년, 그다음에 최근에 있었던 거 그거 다 따져오면은 이 파키스탄군이 좀 더 앞서는 거죠. 이 전투기를 활용해서 인도군을 이제 아주 뭐 압도하는, 그거는 이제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 거죠.
음. 네.
거의 뭐 60년 동안.
아, 아무리 최신의 이 서방제 라팔 전투기를 갖고 있는 인도 공군이라고 해도 결국은 당하고 말았습니다.
그러니까 앞으로도 또 일어날 수도 있어요. 그게 이걸로 끝나지 않고 그 J-10C라든지 또 미사일을 좀 더 그 수출량이라고 제한되어 있는 거를 완전한 뭐 200km 이상짜리를 또 받을 수도 있는 거고. 왜냐면은 중국도 재미를 봤으니까.
요렇게 또 탁 하면은 바로 이렇게 시계가 등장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까요?
예.
이야, <laughs> 이 뒤에, 이야, 그리고 이 시계 가죽을 끼는 이 부분에도 KF-21, 이야, 로고가 아주, 예, 제대로 새겨져 있습니다.
반짝반짝 빛나네요. 아, 제대로 새겨졌잖아요. 네. 미세하게 미세하게 들어가 있군요. 예. 네.
이게 인조 가죽이 아니고요, 오리지널 100% 소가죽으로 만들어졌습니다.
이거 중요하죠.
예, 그래서 빨리 안 상해요.
예.
부식이 잘 안 되고.
예. 부식이 되는 게 경우에 이제 그 가죽이 아닌 경우.
그러니까요.
예.
오래돼도 이 소가죽은 튼튼하게, 예, 세월을 견딥니다.
네. 예.
여러분께만 특별히 할인을 해서 99,000원에 판매를 합니다.
아유, 가격도 좋네요.
가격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이런 거 한 15만 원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요?
예, 좋네요. 예. 20만 원까지 얘기할 수도 있죠. 예, 상태에 따라서.
아, 그래요?
예.
아, 대표님 또 시계는 잘하시니까.
예.
그래서 10만 원을 안 하는 99,000원에 여러분께 특별 판매를 합니다.
네.
야, 잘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슈퍼소닉TV에서만 판매하는 KF-21 손목 시계.
시계.
여러분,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금 빨리 당장 구매를 시작해 보십시오.